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시월 십구일 제칠백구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승우는 최승존께 나아가 예배하옵고 견줄 데 없이 청정한 법에 머리 조아리오며 다음으로 번뇌를 여의고 진리에 응한 스님께 귀의하오니 삼보의 자비로운 가호 영원히 승간, 세간에 머무소서. 귀의불 양족존 귀의법 이욕존 귀의승 중중존 제불보살이시여, 가엾이 여기시어 저를 구하소서. 금일 기도 제자는 지금부터 보리도량에 앉기까지 여래의 위없는 삼신에 귀의하고 방광의 대승법장에 귀의하며 승가의 모든 보살 대중께 귀의하겠습니다. 불삼신진언 옴 호철모니 사바와 옴 호철모니 사바와 옴 호철모니 사바와. 법삼장진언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옴 불모규라예 사바와. 승삼승진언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옴 수탄복다예 사바와.
금일 기도 제자는 불보에 귀의하고 법보에 귀의하며 승보에 귀의한 지금부터 성불에 이르도록 다시는 다른 이승과 외도에 귀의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바라오니 제불이시여 자비로서 섭수하소서. 소청호법신진언 나무사만다 모다나무 모지 참미리야 사바와 나무사만다 모다나무 모지 찬미리야 사바화 나무사만다 모다나 옴모지 찬미리야 사바화 나무사만다 모다나 옴모지 찬미리야 사바화 나무사만다 모다나 옴모지 찬미리야 사바화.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큰 물결을 건너게 하시고 방일 없음이 배가 되게 하시며 거룩한 진리는 괴로움을 면하고 수행 정진의 자리에서 지혜의 꽃 피어 마침내 고통의 자리 벗어나게 하소서. 다기리니 다버린 구이가 미국에라 다수게 다사여도 다고가 이비도파 메단세나 전계리니 바라시제니 바반니니 바산니 마가반나노 다다나 다기리니 다버리니 사비고 게라다수게타사요소타고 아이비도 파베단시나전계리니 파라시제니 타반네니 파산니 마가만나노 다라나 다기리니 타버리니 사비고 게라다수게타사요도타고 아이비도 파메단시나저 게리니 파라시제니 파반니니 파산니 마가만나노 다라나. 길하도록 축원하는 바 범천이 이를 도울 것이니라.
그나제노 누나의 타구미제도 구제도 제피역타제사지자 조타사타파사제 파사다네야 예가미고미자리세주라라마니야데타보미산 나의 여라도 나세기데미 비덴데미 사피자보다이 난노 나모나냐니야 데비야. 그나제도 그나제 타구미제도 구제도 제피혁다지사지자 좋다 사타파사제 파사다니야 예가미고미자리세조라라마니야데타 도미선나이요라도 나세기데미 비데네미 살피나로 미다노 남마가니야 데비야. 그나제노 고나제 타구미제도 고제도 제피역다지사제자조타사타파사제 파사다니야 해가미고미차리세 조라라마니야데타부미산나이요라도 나시기데미데덴데미살피나로비단노 나모마가니야 데비 이야. 일체를 구제하고 옹호하여 주옵소서. 아가미 가라예 히레 히레 반비 아라비 마고 비레도 가도사시 고리인데레자 피고 비고라소미 자라난 노제 자라게 박에 아레 나라야야 물차제 비위야 비아가미 가라비 비대 비대 밤비아라비 마고 비레도 가도사시 고리인데레 자비고 피구라수미 자라난 노제 자라와게 박에야리히 나라야야 물차제 비히야 비야가미 가다예 히레 히레 밤비 아라비 마고 비레도 가도사 시고리인데레 자비고 피부라소미 자라난 누제자라와게 파게아리인 아리야야 물자제비예야비 아가미 가라예 히레 히레 밤비 아라비 마고 비레도 가도사 시고리 인데레 자비고 피 고라소미 자라난 누제 거라 아게 바게 아리히 나라야야 물차제 비예야 비아가미 가라예 히레 히레 밤비 아라비 마고 비레도 가도사 시고리 인데레 자비고 피고라소미 자라난 노제자라게 파게 아리에 나라야야 물차지 비예아비. 모든 불보살님들의 가르침을 받아 듣겠습니다. 효로모로와 가라비라마가원나 발대바라령 바조안니 가야제야니야대야대야 대알대 말대로로라라 발대마나라라 파이타로로로로 아가라 비라마가원나 발대바라령 바조 아니 가야제 아니야 대야 대야 대알대 말대로로 라라 발대 마나가라 파이타 효로모로 아가라 비라마카원 라하발대 바라령 바조 아니 가야제 아니야 대야 대야 대알대 말대로로 라라 발대 마나라라 파이타. 일체의 여러 악마와 귀신과 여러 도깨비들을 굴복시키고 일체의 회롱을 없애주소서. 복고 복고 효보효로 아게대 복고 복고 효보효로 아리대 복고 복고 효보효로 아게대 복고 복고 효보효로 아게대 복고 복고 효보효로 하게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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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고 복고 효보효보 하리되 복고 복고 효보효로 하리되 복고 복고 효보효로 하게되. 나쁜 마음을 가진 모든 중생이 모두 반드시 상해를 입으며 모든 재난과 불행이 모두 소멸되게 하소서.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바바 인가라 락사락사 살바나라미아니 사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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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 인가라 락사락사 살바나라미아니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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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라 락사락사 살바나라미아니 사바바.
여러 가지 장난으로 집안에 불상사가 있을 때 염송하면 모든 불상사가 소멸될 것이니라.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사나나가레 세세명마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 사나나가레 시담명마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 사나가레 시담명 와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 사나가레 시담명 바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 사나나가레 시담명 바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라야 바라나 사나나가레 시담명 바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네 사나나가레 시담명 바라예사 사바바. 옴가니 고로다 살바사다 바바야 바라나 사나나가레 세담명 바라예사 사바바 도량소지진언 옴가니 바리야훔 옴가니 마리야 홈 옴가니 마리야 홈 옴가리 마니야 홈 옴가리 마니야 홈 옴가리 마리야 홈. 금일 기도 제자는 무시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생사에 윤회하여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지은 온갖 죄가 무량무변하며 모르고 짓기도 하고 남을 시켜 짓기도 하며 짓는 것을 보고 기뻐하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참회하오니 다시는 짓지 않겠습니다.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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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와. 오직 바라건대 제불이시여 자비로서 섭수하시어 저희 죄장을 속히 소멸시켜 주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금년 한 해도 마지막 달력으로 들어섰습니다. 참으로 세월의 흐름이라는 것 빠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다라니 기도도 벌써 이 년이 홀출 넘어갑니다. 내년이면은 일 차 천일 기도가 회향이 됩니다. 그동안 많은 역경계도 있었지만은 끝까지 참고 또 참으며 또 참회하고 또 내려놓으며 기도에 임한 시간들이 아련합니다. 그리고 금년도 저 제주도 끝자락 마라도 용왕기도와 한라산 산신기도, 태백산 산신기도, 건봉사 기도, 여러 기도 등등으로 참 일 년 바쁘게 지나왔습니다. 봉정암도 금년 들어 몇 번 다녀왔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녀오고 싶은 그런 욕망뿐입니다.
그리고 금년도 마지막 회향하는 기도를 마라도와 한라산에서 봉행하려고 이십이일 날 출발해서 이십육일 날 돌아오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모두가 다 끊임없는 기도 정진으로 오로지 참회할 줄 아는 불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이 다 내 인과 아님이 없지 않습니까? 참회하고 또 참회하면서 그렇게 모든 것을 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추호라도 이 한 해를 마지막으로 보내면서 남을 원망하지 말고 또 그 원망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또 그 원망으로 못난 사람도 되지 맙시다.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모두 내가 지어 내가 받는 것인데 누구를 원망한단 말입니까? 만약 원망한다면 맑은 거울을 들여다보고 울면서 거울 속에 사람을 보고는 웃지 않는다고 성내는 그런 꼴을 보이는 사람은 되지 맙시다. 또 몸을 구부리고 서서 그림자 보고 바로 서지 않는다고 욕하는 그런 사람도 되지 맙시다. 이런 사람 어리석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만사가 전생이건 금생이건 다 내 인과인 줄 깊이 믿어 남을 원망하지 말고 자기가 더욱더 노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래야 인과를 믿는 사람이라고 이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덧글만큼이라도 남을 해치면 반드시 내가 그 해를 받습니다. 만약 금생이 아니면 내생 언제든지 바꿔야 맙니다.
그러므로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침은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참으로 나를 살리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맑고 향기로운 시간 되시고 이 한 달 더욱더 참회정진할 줄 아는 불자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